오늘 3월 17일 월요일입니다. 눈이 엄청 왔네요. 강원도 대관령 외길입니다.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. 아이고. 야, 설경이 아주 너무 멋있습니다. 눈도 많이 왔지만은 날씨도 화창하게 좋네요.
좀 이따 읽는다고.
아따 참 곱게도 절을 하네.
네.
잘 다들 되셨죠?
또 다음에
안 하신 분 계세요? 안 하신 분? 안 올리신 분?
여기 있니? 여기.